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. 고양시가 생활예술거점인 어울림 생활문화센터 개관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약 이 개월간의 시범 운영 후 내년 일월에 센터를 정식 운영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 고양시가 지난 이십칠일 고양아람마당 호수마당을 잇는 생활예술거점인 어울림 생활문화센터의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개관식에는 이재준 시장을 비롯한 시의원, 지역주민 등 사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개관식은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축하 메시지 전달식을 시작으로 사업 추진 경과보고, 기념사, 동호회 축하 공연, 시설 관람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 이재준 시장은 생활문화센터가 지역주민 누구나 편하게 찾을 수 있는 소통의 공간이 되길 희망한다며 이곳 생활문화센터를 사람의 온기로, 북적임으로 이 공간을 채워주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센터는 약 이 개월간의 시범 운영 후 내년 일월에 정식 운영할 예정이며 고양 시민들은 다양한 생활 문화를 체험하고 공연 전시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정문필입니다.